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서주경의 노래 쓰러집니다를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자, 이 쓰러집니다라는 이 노래는 어, 정말 그 여성의 어떤 그 심정 이런 것들을 잘 나타낸 노래입니다. 어, 이 쓰러집니다 이렇게 시작되죠. 쓰러집니다, 쓰러집니다, 쓰러집니다. 올 때는 내게 예고 없이 다가왔다가 이제 와서 날 떠나요. 말도 안 돼 핑계 어쩌면 잘 갖다 붙여 뻔뻔하게도. 차라리 내가 시, 싫어졌다 말을 한다면 잡을 나도 아니겠지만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? 쓰러집니다, 쓰러집니다. 그대 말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? 사랑이 장난인가요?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이제는 그만 나를 울려요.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가던 길 그냥 떠나지. 하루가 멀다 나를 찾던 그대 사랑은 모두 연극이란 말이죠. 나 없으면 못 산다는 말 없던 걸로 하잔 말이죠. 쓰러집니다, 쓰러집니다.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? 사랑이 장난인가요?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이제는 그만 나를 울려요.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가던 길 그냥 떠나지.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이제는 그만 나를 울려요. 가던 길 돌려왔다가 다시 가면 나 정말 쓰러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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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노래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도 쓰러집니다가 세 번 나오고요. 마지막에 끝날 때도 쓰러집니다가 세 번 나옵니다. 그래서 올 때는 예고 없이 다가왔다가 이제 와서 날 떠난다는 거죠. 올 때는 어, 말도 안 돼 핑계 어쩌면 잘 갖다 붙여 뻔뻔하게. 그러니까 내가 싫어졌다고 그냥 말하면, 직설적으로 말하면 떠나겠는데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뭐 하자는 거냐. 상당히 어떤 분노와 원통함이 들어있죠. 어, 또 이제 그대 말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? 사랑이 장난인가요? 이런 말 쓰고요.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그러니까 왜 돌아오냐는 거죠. 이제 그만 나를 울려라. 이렇게 이야기하고요. 또 하루가 멀다 나를 찾던 그대 사랑이 모두 연극이다. 그러니까 연기를 했다는 거죠. 연기를. 나 없으면 못 산다는 말 없던 걸로 하잔 말이죠. 아, 이 노래를 참 듣고 있으면 애절하죠. 어떤 이별의 어떤 감정 이런 것들을 참 잘 썼고요. 또 그 여성의 어떤 시각에서 이 노래를 잘 이렇게 표현한 아주 멋진 노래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 서주경 가수의 그 당돌한 여자와 함께 이 쓰러집니다는 정말 불후의 명곡이 어, 정말 백 년이 가도 이렇게 진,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